세상에 없던 망치. 액세서리 강화 가능. 실패해도 단계 유지. 거래 가능. 거짓말 같았던 이야기. 세상에 없던 망치가 진짜 내 손 안에? 액세서리 강화 실패 시 강화 단계가 하락하는 걸 방지해주는 특별한 망치. 통합 거래소 통해 판매 및 구매 가능. 접속하면 도전 과제를 통해 획득 가능. 이거 딱 계정당 한 번밖에 못 먹네? 거래는 가능한데? 과연 판매 대기가 <laughs> 걸려있을까? 구매 대기가 걸려있을까? 이거지? 40건 올라왔네? 지금 약 380억 정도 해요. 일단 구매 대기 걸어놓을게요. 제2의 망치? 이것 봐봐. 계속 올라와.
오늘 퇴근 후 복귀합니다.
와, 씨, 겁나, 겁나 많이 올라오는데?
잠 안 잔 건가요? 경박합니다.
일단은 여러분들 이거는요, 데보레카 강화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 외에는 좀 아깝고 데보레카 강화하시는 분들한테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데보레카 강화하실 예정이면은 팔지 마시고, 아주 데보레카가 아주 머나먼 얘기라면은 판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아니면은 그냥 갖고 있는 용도? 왜냐면 이게 전 계정에 하나씩 다 풀리거든요? 근데 이게 솔직히 강화하는 사람보다는 풀릴 망치가 더 많은 것 같긴 해. 내 생각으로는. 그래서 이제 뭐 시간이 더 지나면 모르겠지만 당장은 엄청 많이 풀릴 것 같긴 해. 이거 상한가가 500억인가 본데? 제2의 정밀한 망치를 가방에 가지고 있는 상태로 액세서리 강화 시 강화창에 아이템 사용을 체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2 정밀한 망치는 적용 범위는 추후 업데이트되는 신규 액세서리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데요. 그럼 여러분들 끝은 데보레카밖에 없어요. 일단은 데보레카 지금 귀걸이까지 나왔는데 반지가 될지 안 될지 몰라. 제2의 정밀한 망치를 사용하면 강화에 실패하더라도 액세서리 강화 단계가 하락하지 않습니다. 단, 강화 확률 증가 수치는 오르지 않습니다. 실패 여부와 상관없이 망치는 사용하면 사라집니다. 일단은 여기에 우리가 예상은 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추후 업데이트되는 신규 액세서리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적혀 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요, 데보 반지 적용 안 될 확률이 큽니다. 일단은 초반에 데보레카 내놓자마자 풀 리는 없거든요.
그래서 아마 적용 안 될 확률이 클 것 같아요. 일단은 나는 좀 갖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추후에 업데이트 할 일은 있어도 안 될 확률이 클 것 같음. 수차례 강화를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지 못한 모험가들을 위해 강화 시도 횟수에 따라 확정적으로 강화를 성공하는 시스템이 4, 5일. 이씨! 내 말이 맞잖아! 이거 왠지 해줄 것 같다고 했잖아! 나 이걸 가장 기대했는데. 아니, 내가 있잖아. 아, 천장 생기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? 천장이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? 내가 겁나 막 설레발치면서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씨, 내 방의 투수들이요. 설레발치지 말라고 난리치지 말라고 왜 진지빠냐고 만우절 장난인데 저한테 겁나 핀잔 줬어요. 야! <laughs> 내가 그랬지? 장담하지 말라고! 아, 진짜. <laughs> 일단은 그 시도했던 거는 올해 들어 1월 1일부터 올해 들은 모든 기록이 소급 적용이 될 거래요. 아, 일단은 이거 어떻게 나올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적용을 될지는 이거는 펄어비스 재량이라서. 근데 나는 진짜 솔직히 좀 걱정된다, 이거. 천장이 맞을까? 아, 그러니까 진짜 최근에 제일 천장이 뭔지 알아요, 여러분들? 가모스 천장이에요. 가모스 천장이 지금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아시죠? 그거 생각했을 때 이 천장이 과연 좋은 천장일지, 화딱지나는 천장인지, 세워라 내워라 할 천장일지 좀 걱정되긴 한다. 근데 웃긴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이게 강화 물품에 대한 확률이 천장이 이 스택이 적용이 아닐 거 아니야. 스택일까 아니면 장비일까? 장비 기준일까? 스택 기준일까? 말이 안 되거든? 스택 기준인가? 연애 때 발표에 좋은 거 아니냐고요? 근데 바꿔서 말하면은 지금 발표할 정도로 연애 준비한 게 많은 걸 수도 있죠. 아니면은 펄어비스가 똥줄 타서 지금 한 걸 수도 있고, 뭐 점점 유저 수가 너무 많이 줄어드니까 안 되겠다, 야, 이거라도 좀 붙잡아둬야겠다 싶었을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.